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남이 우습게 볼 때 한 방 먹이는 법입니다. 듣기만 해도 통쾌하죠? 누구나 한 번쯤 떠오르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누군가 나를 깔보고 무시하는 듯한 말이나 행동을 할 때 그게 얼마나 화나고 억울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죠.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저 그런 사람으로 바라볼 때의 그 기분. 어쩌면 우리가 사회나 가족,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더 힘들 수 있겠죠. 그때마다 속이 얼마나 터지던지 정말 그 분노는 쉽게 풀리지 않죠. 그런데 그런 순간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당하는 무시나 비웃음, 그 속 터지는 상황들이 가끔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억울하고 속이 끓어오를 수 있지만 그런 경험들이 결국에는 나 자신을 더 잘 알게 만들어준다는 걸 깨달았을 때 그 모든 속 터짐이 의미 있는 순간이 되기도 하죠. 그렇기에 그런 순간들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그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내가 진심으로 열심히 살아왔음에도 주변에서 나를 우습게 보거나 가볍게 여길 때의 그 속 터지는 감정. 그리고 그 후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혹시 그 순간 속이 터지고 억울한 감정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나를 방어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그때 느끼는 감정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괴롭고 모욕적일 때가 많죠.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그 속상함을 풀어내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은 소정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그녀는 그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이겨냈고 어떤 방법으로 그 속상함을 풀어냈는지 나눠주실 거예요. 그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감정을 다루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후반에 접어든 주부입니다. 이렇게 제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오늘은 제 이야기를 꼭 들려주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얼마 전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의 만남에서 예상치 못한 상처를 받았고 그 일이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계기가 되었죠. 그 친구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 혜정이에요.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스타일도 참 멋진 친구죠.
혜정이는 결혼 후에도 여전히 다양한 취미 생활을 하고 세계 곳곳 여행을 다니며 살아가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날 오랜만에 만난 혜정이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소정아, 너 아직도 집에만 있니? 그렇게 사는 거 좀 답답하지 않아? 애들도 다 컸고 시간도 많잖아. 나는 예술 전시도 보고 글도 쓰고 남편과 여행도 자주 다니며 살아가고 있어. 너도 나처럼 좀 더 인생을 즐기는 게 어때?
그런데 그 말 속에서 느껴졌던 건 내가 얼마나 작은 존재처럼 보였는지, 내가 그동안 얼마나 틀에 갇혀 살았는지 비아냥거리는 뉘앙스였어요. 그 순간 제가 그동안 살아온 방식이 마치 구시대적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육십 대라는 나이에도 여전히 집안일에 묶여 있다는 걸 그녀는 무심코 짚어낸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저에겐 큰 상처가 되었죠. 물론 저는 나름대로 만족하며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혜정이는 마치 내 삶이 너무 제한적이고 그녀처럼 자유롭고 다양한 경험을 쌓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는 듯이 말하는 거였죠. 그날 대화를 끝내고 집에 돌아왔을 때 저도 모르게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나는 정말 그렇게 지루하고 답답한 삶을 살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나 자신을 위해서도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이제 내 삶을 더욱 즐기기 위한 방법을 찾기로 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변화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였어요. 저는 사실 취미라고 할 만한 것이 없었어요. 언제나 집안일과 아이들, 남편에게만 집중해왔기 때문에 저 자신을 위한 시간을 거의 갖지 못했었죠. 그런데 정말 뭔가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처음 선택한 건 사진 찍기였어요. 사실 처음에는 카메라를 다룰 줄 몰랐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막막했죠. 그러던 중 딸이 몇 년 전에 사두고 방치해두었던 카메라가 눈에 띄었어요. 그 카메라를 보자마자 이걸로 시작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손에 카메라를 들고 동네를 한번 돌아다녀 봤어요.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찍었죠. 나무, 꽃, 지나가는 사람들, 아이들, 하늘. 그냥 보이는 것들을 찍었어요. 그때마다 이게 맞는 걸까 싶기도 했지만 의외로 그게 점점 재미있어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진을 찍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저만의 시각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예전엔 단순히 지나쳤던 것들, 예를 들면 햇살이 비추는 골목길, 오래된 벽의 틈새에서 자라는 식물 등. 어느 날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문 너머로 들어오는 빛이 너무 고요해서 몇 분 동안 카메라로 그 풍경을 담아보기도 했죠. 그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점점 더 저만의 스타일을 찾게 되었습니다. 딸의 방치된 카메라 덕분에 제 인생에 작은 전환점이 생긴 거였어요. 그리고 그 사진들을 소셜미디어에 올리기 시작했죠. 처음엔 아무도 관심을 안 뒀어요. 하지만 하나둘씩 제 사진을 보고 감동했다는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사진을 계속 올리다 보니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한 지역 갤러리에서 저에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 갤러리에서 제가 찍은 사진들을 전시하고 싶다는 거였죠. 처음엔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저는 그냥 동네에서 찍은 사진들일 뿐 전문가도 아니었는데, 그런데 전시 기회를 주겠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작은 사진들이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전시까지 하게 되다니 정말 꿈만 같았어요. 그 후로 제 삶은 정말 달라졌어요. 갤러리 전시가 끝난 뒤에도 사람들이 제 사진을 보고 더 많은 요청을 해왔어요. 저는 그 전시가 단순히 나의 첫 번째 전시일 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었다는 걸 깨달았죠. 그 이후로 에스엔에스에서 계속해서 제 사진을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생겼고, 그들 덕분에 저의 사진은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알려졌어요. 그렇게 전시도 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작은 팬층도 생기게 되었고, 이제는 제 사진을 여러 곳에서 전시하고 싶다는 제안을 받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혜정이와 다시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녀를 만날 때마다 나 자신이 부족하고 뭔가 모자란 사람처럼 느껴졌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사진을 시작하면서 제 삶이 점점 더 깊어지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혜정이의 물음에 이렇게 말했어요. 혜정아, 나 이제 나만의 길을 찾았어. 내가 찍은 사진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내가 무엇을 사랑하는지 알게 되었어. 그 말을 듣고 혜정이는 뭔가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그녀가 이렇게 말했죠.
진짜 멋지게 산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혜정아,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단순하고 내가 어떻게 살지에 대한 답은 외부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 나도 그동안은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고 나 자신을 소홀히 여겼었어. 하지만 이제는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일에 집중하려고 해. 그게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란 걸 깨달았어. 그 말을 하고 나니 혜정이 잠시 조용히 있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소정아, 대단하다. 진짜? 그렇게 진지하게 자신을 찾아가는 게 참 멋지다.
저는 정말 평온한 마음이 들었어요. 예전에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혹은 부끄럽지 않으려고 애썼다면 이제는 내가 내 삶을 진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그 자체로 만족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하든 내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껴요. 더 이상 누구의 말에 흔들리지 않아요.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가고 내가 주도하는 것이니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기쁘고 감사할 따름이에요.
정말 멋진 이야기네요, 소정 씨. 여러분, 그녀가 스스로 길을 찾고 그 길을 따라 나아가며 변화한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한때 상처받고 고민했던 시간이 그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이제는 자신감과 자부심을 품고 살아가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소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어떻게 자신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안겨줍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작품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며 더욱 빛나는 삶을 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소정 씨처럼 남이 우습게 볼 때 성숙하게 한 방 먹이는 법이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이런 상황에 직면하면 감정이 앞서서 유치하게 대꾸하거나 맞대응을 하게 되죠. 하지만 소정 씨처럼 그런 순간을 성숙하게 그리고 우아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녀는 그런 상황에서 감정을 잘 다스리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결국에는 상대방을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처럼 누군가가 우리를 우습게 볼 때 그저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내 삶을 살아가며 나를 증명하는 것이 진정한 성숙함의 힘이라는 걸 배워요.
결국 그 어떤 말보다 우리의 행동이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런 모습이 상대방에게 진정한 한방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순간에 성숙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침착하게 나 자신을 확실히 표현하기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우습게 보고 깔보는 태도를 보일 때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이에요. 당황하거나 화내기보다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차분하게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 누군가 내 일을 무시하거나 깔보려고 한다면 내가 하는 일에는 나름의 가치가 있어라고 조용히 말하면서 자신감을 보이세요. 그럼 상대방도 더 이상 그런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지 않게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그걸 당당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유머로 분위기 전환하기. 뭐든지 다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상황이 오히려 더 어색해지거나 긴장되잖아요. 사실 무시하거나 우습게 볼 때 내가 유머로 대처하면 그 사람도 당황하게 되고 결국엔 내가 한 수 위라는 느낌이 들게 돼요. 예를 들어 내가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비웃거나 의심할 때가 있죠. 누군가 그 나이에 이걸 시작한다고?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한다면 유머를 섞어. 맞아. 이제 늦게 시작했어. 근데 그만큼 고민할 시간이 많았다는 거지. 그게 장점 아니겠어? 라고 웃으며 대답해 보세요. 그럼 상대방은 어? 이 사람 생각보다 여유롭고 편하게 대처하는데? 하고 나를 더 이상 우습게 보지 않게 될 거예요. 유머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강력한 무기죠. 대부분의 사람이 내가 화를 낼 거라고 예상하는데 오히려 웃으면서 대답하면 그 사람이 당황하게 되고 그 이후엔 더 이상 무리하게 말을 이어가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상황을 유머로 바꾸는 건 더 큰 성숙함을 보여주는 방법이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동으로 결과 보여주기. 이게 바로 말보다는 더 강력한 방법이에요. 말로 아무리 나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 내가 하는 일이 의미 있다고 해도 결국은 결과가 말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비웃음과 우습게 보는 시선에 대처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내가 그 일을 계속 열심히 하고 그 결과로 상대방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분야에서 시작한 일이라면 그 시작을 조금 우습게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나만의 길이 되어가고 내 일이 제대로 자리 잡을 때가 오잖아요. 그때 저 사람 진짜 잘하네 하는 평이 나올 거예요. 결국 내가 보여주는 성과와 결과가 상대방의 편견을 깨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가 있을 때 내가 정말 잘해냈다는 걸 알게 된 사람들은 나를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큰 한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모두 한 번쯤 겪어봤을 그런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누군가에게 무시당하거나 우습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마음속으로 참을 수 없고 그 사람에게 반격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그때 감정을 앞세워서 행동하면 오히려 상황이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성숙한 대처였죠. 물론 처음엔 그 상황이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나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누군가는 나를 우습게 볼까? 왜 내게 그런 말을 할까? 그런 의문이 들 때도 있죠. 하지만 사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그런 말들이 결국은 그 사람의 문제일 뿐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 그 사람의 평가 때문에 흔들린다면 그 사람의 삶을 그대로 따라가는 셈이죠. 그럼 결국 그 사람의 문제에 내 마음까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지 모른다는 사실이 항상 따라다니죠. 그럴 때 우리는 그 시선에 맞추거나 바꾸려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할 시간에 차라리 내 삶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죠. 결국 그런 시선은 나만 피곤하게 만들 뿐이에요. 오히려 그 시선을 넘어서서 나는 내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자신 있게 받아들이는 게 필요해요. 시간이 지나면 내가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이룬 결과가 결국 모든 걸 증명해 줄 거니까요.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면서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들이 떠올랐다면 그 순간들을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세요. 어떤 도전이든 어떤 어려움이든 그것이 결국 여러분을 더 강하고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내 길을 가는 사람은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격려가 저에게 큰 응원과 힘이 된답니다. 언제나 정성 가득한 이야기로 늘 함께할게요.